내가 오늘 남선 알루미늄을 우리가 어, 살짝 얘기를 드렸는데, 어, 절대 얘는 이렇게 가는 경우가 오십분의 일이에요. 오십분의 일 확률적으로. 어? 왜 못 가냐? 싸게 모아야 되거든. 어, 여기 위에 있는 물량, 얘, 여기, 여기 물려있는 물량, 거래량 여기 다 터져 있죠. 얘네들 뺐을, 뺏기 위해서 지금 빨리 모으려고 지금 이제 돈을 많이 벌었잖아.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 많이 벌었으니까 어떻게 주식으로 많이 벌까? 여기서 이 원자재 테마가 있는데 못 갔잖아요. 그죠? 이거 대선으로 모은 거 아니야? 남선알미늄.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돈은 많어. 근데 지금 이슈가, 원자재 이슈가 아직도 살아있어. 그러니까 얘도 어, 돈은 빨리 벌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 빨리 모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오늘 며칠 상관으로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려서 올렸다가 어떻게 내려와야 되겠지. 그리고 여기 있는 물량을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반복을 줘야 얘네들이 시, 실망하고 지쳐서 떨어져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 얘는 언제가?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지나야 올라가겠지. 어? 자, 이슈는 살아있어. 원자재. 그죠? 그걸로 인해서 주식을 모으는 거야. 가는 것처럼. 여러분들 꼬시는 거야. 어? 그리고 어, 하단이니까 여러분들은 여기가 하단이니까 아, 이, 이 점은 안 높다 생각하고 따라 들어가죠. 그럼 물리는 거야. 하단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안 물린다? 아, 그거는 음, 그 마인드는 깨져야 돼. 왜? 하단이라도 매집이 끝나는 하단이 여러분들한테 기회를 주지, 끝나지 않은, 매집이 끝나지 않는 하단은 여러분들한테 고성, 고통과 시간을 끈다. 그걸 머리에다 둬. 그래서 어, 남선알미늄 아침에 내가 뭐라고 했니? 이거 무조건 부러진다 라고 얘기를 해줬다. 왜? 모으는 구간이지 이게 본격적으로 상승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왜? 모은 게 하나도 없어. 어. 아시겠어요? 여러분들이 이 회사의 오너라고 생각하라고 주식을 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은 절대 아닙니다. 유성기님. 여기서 기다림의 미학 가질래요? 어? 이게 어떤 미학이야? 황천길이지. 기다림의 미학은 어딘데? 여기가 기다림의 미학이야. 이 자리가. 이거를 먹기 위한 이 자리에서 기다림의 미학이 있는 거지. 주식은 기다림의 미학이란 소리는 저점을 잡아낼 줄 아는 사람만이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 기다림의 미학은 아무 때나 쓰는 거 아니에요.